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이름 에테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찾아온 유희왕 영상입니다. 제가 몇 개월 전에 올린 영상인 저의 최애 덱이자 제 메인 덱인 충마 덱인데, 제가 몇 개월 전에 올린 뒤로 전개 영상 올린다고 말했는데 늦어졌습니다. 여러가지 일 때문에 약간 스케줄 그런 것 때문에 좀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하면 뭐 상관없겠는데 어쨌든 바로 하겠습니다. 일단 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해 드릴게요. 전개 이 뭐 모든 덱에서나 다 공통된 말이긴 한데, 전개나 덱 레시피 그런 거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개도 뭐 시청자들이 뭐 예를 들어서 아, 에테르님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저렇게 해서 저렇게 전개하면 안 되는데 라고 비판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건 제가 생각한 레시피이자 전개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바로 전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패는 아무 함정송이나 홀 카드 아니면 홀티아여도 돼요. 그리고 트리온. 제가 아까 얘가 홀티아도 상관없는 게 얘로 서치, 트리온을 서치한 걸로 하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어쨌든 전개 시작했습니다. 트리온 소환, 트리온 효과, 덱에서 홀티아의 함정, 에이, 홀티아의 최초만을 서치. 만약에 페임이 있으면은 그냥 아무 함정 카드를 서치하면 되니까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링크 소환에서 나오는 것은 세라 나와주시고요. 그리고 홀티아를 서치하고 발동. 페인은 함정 속으로 버리고 특수 소환. 그리고 함정 카드 발동이기 때문에 세라 효과로 덱에서 충만 몬스터 특수 소환 티오를 소환시키고 티오 효과로 묘지 아까 홀티아를 코스트 보여주니 함정 소환 홀카드를 다시 세트 해줍니다. 그리고 충만 몬스터 발동이기 때문에 세라 효과로 덱에서 또 다른 함정 카드를 뭐 아무거나 세트하면 됩니다. 그리고 엑시즈 소환하면은 플래시 충만으로 엑시 소환하면은 기본적인 전개가 이게 끝이에요. 예, 2방에 그리고 3방에 그리고 엑시 소재로 홀티아를 보내면은 트리온이 있기 때문에 특수 소환시키면은 상대편 마음을 한 장을 무조건 파괴해야 되기 때문에 4퍼미션, 예, 4방해가 있습니다. 기본 전개입니다. 이게 이거 누구나 아는 사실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전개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두 번째 전개 방법은 트리온과 프티칼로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전개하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프티칼 일반 소환, 프티칼 효과 선언으로 여기에서 충격의 동산을 서치해줍니다. 그리고 발동하고 링크 소환해서 세라를 소환시켜주세요. 세라를 소환시켜주고, 그리고 충의 동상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일반 소환 가능한 충흑마 몬스터들은 트리오 효과 선언 여기서 아무 함정 카드를 서치하면 됩니다. 서치하고 필드에서 몬스터가 발동하기 때문에 충흑마가 세라 효과 덱에서 홀 TI 충흑마를 세트, 그리고 발동해서 코스트로 보내고 특수 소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세라 효과, 왜냐면 함정 카드 발동이 되면 세라 효과가 발동입니다. 그래서 티오를 소환해줘요. 티오 효과, 특수 소환 시 묘지에 있는 함정수나 홀 함정 카드를 다시 세트합니다. 세트하고 다음에 엑시즈 소환해주면 됩니다. 엑시즈 소환해서 나온 것은 CTS 충마, CTS 충마 효과 선에서 엑시소즈 제거하고 덱에 존재하는 키노를 서치해줍니다. 그리고 키노 효과 발동, 자신 필드에 충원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특수소환, 얘 효과를 발동해서 이번 턴에 식물족 공춘족 밖에 특수소환 못해요. 그래서 엑시 소환을 해가지고 이렇게 전개가 끝입니다.
이렇게 1방에 2방에 그리고 충마의 플래시아의 소재인 트리온을 제거하면은 요제도 프티카 얘도 있기 때문에 마함 견제 한 번이나 아니면 상대편 몬스터 특수한 몬스터를 견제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필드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플래시아가 약간 2500 이상의 몬스터가 전투로 하면 얘가 묘지 보내줘요. 전투 파괴돼가지고. 근데 충의 동상이기 때문에 한 번 버틸 수 있습니다. 한 번. 개인적으로 제가 이 필드를 진짜 정말 좋아해요. 지금 세 번째 전개로 만나보겠습니다. 세 번째 전개는 키노 란카 이렇게 했는데, 근데 이게 사실 어머나 실수했네요. 이게 아니고 아무 함정 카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전개 가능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나 하면 트리온 내 전개하고 비슷합니다. 에이, 정확히는 준비물이 약간 비슷합니다. 아무 함정 카드가 필요하고 추모마 몬스터 얘가 트리온 대신 돼 있는 거지만 어쨌든 전개는 달라요. 근데 전개 순서가 완전히 다릅니다. 트리온하고는. 그리고 결렬물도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자, 일단 랑카 일반선, 랑카 효과선으로 덱에서 키노 서치입니다. 서치하고 링크 소환해서 나오는 것은 세라, 그리고 키노 효과 발동해서 특수, 그리고 세라 효과로 카드 한 장을 세트합니다. 함정 홀티아 충호마를 세트를 해주고 발동 버리고 특수소환, 그리고 홀티아의 효과 선언. 정확히는 얘가 발동했기 때문에 세라 효과. 여기서 뭐 나오는 건 세라로 나오는 것은 티오가 나와요. 티오가 나와서 그리고 티오 효과 세트 다시 해주고요. 그리고 엑시 소환해서 나오는 것은 시티스하고 효과선에서 덱에서 진화를 서치해줘요. 그리고 진화 효과선에서 보내고 특수소환.
그리고 엑시즈 소환하면은 전개는 끝이에요. 근데 이 전개는 일단 함정이 좀 함정 패에 그 시작하는 첫 패에 함정이 많으면 이 전개가 정말 좋아요. 근데 함정이 별로 없는 패면은 좀 약간 손해 많이 보긴 해요. 어쨌든 이렇게 된다. 아무튼 세 가지 전개가 이게 끝이에요. 제가 생각한 거는. 뭐 물론 근데 여러 가지 전개 방법도 있겠는데 어쨌든 이게 일단 제가 생각해둔 전개 방식은 이게 끝이에요. 자, 그래서 어쨌든 세 개의 방식은 똑같, 거의 비슷해요. 어떻게든 소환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첫 저의 성공해서 이렇게 전개 마치고, 그리고 상대 턴에 이제 좀 방해하면서 하면은 방해하면서 어떻게 턴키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아까 랑카의 충엄하고 아무 함정수 이거를 할게요 그냥. 자, 어쨌든 막았어요. 어쨌든 한번 막았죠. 자, 플래시를 한번 견제했어요. 무조건 견제해가지고 뭐 아무 함정 뭐 상관없는데 어쨌든 근데 무동물을 보내 뭐 묘지나 폐묘 좀 아무튼 발동하면은 무동물로 그래서 2000 데미지 주고, 그 다음에 저는 필드에 플래시가 발동이기 때문에 세라 효과로 덱에서 특수 소환시켰어요. 예, 특수 소환시켰어요. 홀티아의 충원을 세트해줘요. 홀이나 함정수 세트했는데 얘를 세트해줘요. 그리고 제 차례가 넘겨지면 뭐 드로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트, 얘가 근데 홀티아가 근데 세트한 턴에 발동할 수 있는 건 패에 함정을 버리고 발동하는 건데, 근데 세트한 거는 상대 턴으로 재세트됐죠. 그러면은 제 턴에 돌아오면은 그냥 패 버리고 세트한 발동할 수 있는 거 안 해도 돼요. 그냥 발동하면 되니까. 근데 그래서 어쨌든 일단 발동하지 않고 CTS 효과 선언합니다. 그거 서치하고 서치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티오를 서치해줘요. 티오를 서치해주고, 그리고 이제 티오를 일반 소환, 티오 효과 선언, 묘지는 아, 그리고 end phase 뭐 어쨌든 홀티아도 참고로 그 상대 턴에 깜빡깜빡 안 하는데 그 홀티 end phase에 발동해서 얘 홀티의 충말 발동해서 미리 아무 몬스터 살려줘요. 다시 살려주고 그래서 얘가 한번 있는 상태예요. 이게 제가 깜빡하고 이거 발동 안 해가지고 말 안 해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자, 일단 티어 일반선에서 효과로 묘지 소생이들 아무거나 살리고 3링크예요. 3링크 한 뒤 여기서 아티프스나 트롤메어 유니콘을 소환시켜주면 돼요. 근데 결과물은 거의 비슷하게 한데 묘지에 함정 카드가 좀 있으면은 아티프스 소환시켜가지고 상대 필드 암피시 카드를 효과 모여고 그리고 묘지에 있는 함정 카드 한 장 제외하면서 골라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오메어 유니콘은 그냥 상대 필드 카드 한 장 그냥 패코스트 한 장 버리고 덱을 되돌리는데 근데 제가 트리미어 뭐 상대 필드 뭐 만약에 한 장이다 그러면 트리미어 유니콘 소환시켜주고 약간 좀 많다 필드 뭔가 그러면 약간 몬스터도 있고 좀 많다 그러면 아티팩트 소환시킵니다. 만약에 근데 한 장일 경우에 예시를 드릴게요. 트리미어 유니콘 소환시켜주고 그로 패코스트 한 장 버리고 상대 필드에 카드 한 장을 덱을 데리고 해준 다음 그리고 링크 소환 액세스 코드 소환시켰습니다. 그리고 홀테의 충분 효과선 발동해서 특수소환시켜줘. 이때 세라일까? 뭐 아무나 소환시켜줍니다. 뭐 트리거를 특수소환해서 세라의 효과의 트리거를 만든다든지 아무튼 그래서 특수소환시켜서 어쨌든 카드도 또 아무나 세트해도 돼요. 뭐 이런 거 세트해도 되고 세트해요. 그리고 엑시 소환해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나오선 얘거나 아니면 함정 카드로 소수하는 리다를 소환해야 돼요. 어차피 턴키라는 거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쨌든 얘를 소환할게요. 얘 그냥 소환하는 가정할게요. 일단 소환하고 자, 그래서 만약에 묘지 견제를 하면은, 자, 일단 만약에 상대 턴에 그 무덤을 발동하잖아요. 무덤을. 그러면 상대 라이프에 2000 데미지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무덤을 발동했다 치면은 상대 2000 데미지 받은 상태고, 그리고 액세스 코드, 아니, 죽창이 이제 5000, 얘 그 유니콘을 해가지고 5300이에요 지금. 그래서 세라고 액세스 코드 하면 6100, 딱 6100이어가 이래서 100이 넘은 상태로 라이프를 이제 0을 만들 수 있고, 만약에 무덤 홀을 발동하지 않아도 세라고 액세스 코드 6100, 그리고 시트리스가 2500이기 때문에 8600이 돼가지고 이미 턴킬 낼 수 있어요. 아무튼 어떻게든 턴킬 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상대편 아면 좀 많다면은 아티프스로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유니콘하고 아티프스에 좀 서로 차이가 있어 좀. 그래서 그런지, 그래서 좀 상황에 따라 소환해가지고 턴킬 낼 수 있는 좋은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 영상이 좀 길어졌지만 뭐 아무튼 자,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필수. 안녕.